이것 보세요. 마늘대요. 지금 어린 마늘들이 마늘 잎들이 자라고 있죠. 지금 보시면 겨울 저희 그 방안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방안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난도 여전히 잘 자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소나무가 한 3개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소나무 씨앗이 떨어져서 3개 정도가 지금 나온 것 같습니다. 요 사이에 씨앗이 있어요. 약간 요 사이사이 들어가 있는데 이건 반송이에요. 반송인데 어린 소나무가 한 3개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사포나리아 알로에 여전히 잘 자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마늘대 하고요. 이게 지금 마늘대 자른 거거든요. 계란찜에 넣을 거예요. 마늘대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당근도 제가 어린 당근을 많이 심어 놓고 분무기로 뿌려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분무기로 살짝 뿌려주시면 잘 자라고, 차나무도 안에서 지금 열매를 맺으려 하고 있습니다. 열매가 맺히려 하고 있죠. 열매가 지금 맺히려 하고 꽃도 피고 있죠. 차나무는 봄까지 꽃이 피고 지고 해요. 잘 키우시면 나름 예쁘답니다. 다른 어떤 화분보다 향기도 있고, 지금 당근도 어린 당근을 많이 심어서 요런 어린 당근 잎을 이제 잘라서 먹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늘대처럼 드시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포나리 알로에는 요런 어린 잎들을 잘라서 <coughs> 면역력 강화나 변비나 어디든 좋다 하네요. 요즘에 코로나라 약간 면역력을 강화시켜야 할 텐데 어린 잎은 하나씩 잘라서 드셔도 몸에 상당히 좋답니다. 그리고 얘는 제가 한 6년, 7년 정도 키운 사포나리 알로에인데 많이 잘라 먹었어요. 근데도 이제 새끼들도 조금씩 나오려고 하고 있고, 안에서는 좀 약해지지만 나름 죽지 않고 잘 산답니다. 감사합니다.